네, 안녕하세요. 도시건축 전공 삼 차 학기 이준식이고요. 네, 저는 그 작년에 샌프란시스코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케이엠디라는 이제 건축사 사무소에서 인턴했던, 인턴하면서 경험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컨텐츠는 이제 케이엠디에, 케이엠디에 대한 간략한 소개, 그리고 인턴십 활동사항, 그리고 이제 가면서 거기서 느꼈던 이제 미국과 국내 설계사무소와의 차이점, 그리고 프로젝트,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 그리고 샌프란시스코를 체류하면서 거기서 느꼈던 대중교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인턴십 소감까지 해서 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케이엠디 같은 경-, 케이엠디 같은 경우 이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위치해 있는 설계사무소인데요. 이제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이제 미국 설계시장 속에서 자신들만의 이제 건축 문화를 만들어 온 회사이고요. 이제 케이엠디는 이제 좀 국내와는 다르게 그 뭐, 어, 그 각지에 이제 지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포틀랜드, 시애틀, 로스앤젤레스, 멕시코시티 그리고 두바이까지 지사를 가지고 있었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샌프란시스코 본사에서 그 본사에서 인턴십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케이엠디 같은 경우는 뭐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뭐 헬스케어, 오피스, retail, 뭐 mixed use, 뭐 다양한 것, 프로젝트를 하겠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병원 건축으로서 그 두각을 나타내고 있었던 회사였고요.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제 자신만, 자신들만의 리서치 그룹을 가지고 있어, 있, 있, 있어서 이제 자, 그런 뭐 article, 그 article을 게재를 한다든지 그런 프레젠테이션 활동들을 통해서 이제, 어, 프로젝트 그 진행하는 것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케이엠디의 디자인 철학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그 뭐, 어, 문화적 context, 그러니까 이거 문맥, 한국말로 하면 이제 문맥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도시적 문맥을 존중을 하고 그 각 프로젝트에 대한 이제 그 독특한 수요에 대한 그 특성화들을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다양성에 대한 반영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 만약에 병원 건축을 한다고 하면 이제 병원 건축에 대한 그런 특성들만을 가지고 이제 적용해서 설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상업 건축에서 나타나 있던 뭐 디자인 특성들도 가져와서 병원 건축에 반영할 수 있는 가능성들을 열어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케이엠디 같은 경우 국내에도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던 회사인데요. 이제 케이엠디 같은 경우 이제 한국 차병원으로 유명, 이제 국내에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천팔 년도에 에이아이에이 National Healthcare Award를 수상했던 경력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성남시 신청사 국제공모도 당선이 돼서 이제 지금은 지어져 있는 건물인데 저희 이제 작년에 이제 PSM 그 답사로 저희가 이제 유씨티 통합운영센터 답사하면서 이제 저희가 직접 가보기도 했었던 그런 건물을 수행을 했었던 이제 회사입니다.
어, 인턴십 기간은 칠월에서 팔월, 칠월 중순에서 팔월 중순까지 이제 한 달가량 진행을 했었고요. 이제 연수 내용 같은 경우, 이제 디자, 저 같은 경우 이제, 어, 일산에 이제 차병원을 시-, 새로 이제 디자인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초기 계획 단계에서 계획 설계 초기 단계에 이제 그 서포트하는 내용을 주, 서포트하면서 같이 디자인을 직접 진행을 했었고, 어, 그리고, 어, 그, 그 중에서도 이제 건물 내에서 이제 commercial retail space, 즉 상업, 상업, 저층부 상업 부분에 대해서 그 제가 직접 디자인을 참여를 해서 하게 됐었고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번씩 이제 디자인 한국과 연, 연결을 해서 디자인에 대한 어떤 그 토론을, 어, 디자인에 대한 보고를 했었어야 했는데, 이제 그때마다 이제 다이어그램이라든지 피피티 작업들을 이제 도맡아서 하면서 이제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제 뭐 프로젝트를 설명드리기 앞서서 저희가 이제 인턴십을 하면서 느꼈던 이제 국내와 이제 미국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느꼈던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느꼈던 거는 이제 설계사무소와 이제 시공사의 관계가 좀 국내와는 좀 차별성이 있다는 것을 좀 느꼈었는데요. 이제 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design department에서 이제 주로 일을 했었는데, 이제 저 말고 같이 갔던 철이가 진행했었던 architecture department 같은 경우 주로 실시 설계 업무를 주로 했었는데, 어, 제가 직접 이 업무를 했던 건 아니지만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를 많이 들었었습니다. 이제 또 이제 강지은 씨라고 거기 회사에 있었던 한국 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많은 얘기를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어, 그 미국 같은 경우에 이제 프로젝트 매니저라든지 이제 감리 부분에 있어서 국내와는 다르게 굉장히, 어, 일이 마-, 많이 분배되어 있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었고, 오히려 이제 디자인하는 사람들보다, 어, 그런 실시 설계 업무라든지 이제 감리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야근을 많이 하고 그런, 음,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대기업 위주로 건설 현장들이 운영이 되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어, 무분별한 설계 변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기업, 대기업에서 그 생각된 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제 이, 이, 여기 샌프란시스코에서 진행됐던 프로젝트를 보면 그 실시 설계를 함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디자인, 그 시-, 도면을 계속 체크를 하고요. 그에 따라서 음, <clears throat> 어, 그 마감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만, 현장에서 바로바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설계사무소 우선적으로 그런 것들이 선정이 되고, 어, 유, 유기적으로 관계를 맺음에 따라서 프로젝트 그 건설 현장이 이제 돌아갈 수 있도록 예, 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비아이엠에 대한 활용이었는데요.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사실 비아이엠으로 이제 도면을 제출하라고 이제 그런 것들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도면 비아이엠 설계가 마무리되고 나서 비아이엠 도면만 하청으로 맡겨서 진행되는 경우가 굉-, 경우가 지금 사실상 현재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 그 비아이엠이 실질적으로 디자인 시-, 초기 단계에서부터 적용이 돼서 그 모든 업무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고, 또 이제 그 협력업체들 이제 전기통신 소방 설비 같은 것들도 그런 비아이엠 툴들을 활용할 수 있는 여건들이 되어 있어서 그 도면들이 하나로 통합돼서 움직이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고, 그것, 그런 것들에서 좀 국내와의 차별화되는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design fee에 대한 인식이 좀 다르, 다르다는 것을 좀 느꼈었는데요. 국내 같은 경우 이제 초기 컨셉비, 컨셉에 대한 그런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마치 서비스를 해줘, 당연히 서비스를 해줘야 된다는 생각으로만 이제 건축주들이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여기 이제 케이엠디에서 일을 하면서 그런, 어, 지출 내역 같은 걸 잠시 본 적이 있었는데, 그런 그 시기별로 이제 그 디자인 총액부터 초기 단계별 그, 그 지급액 단계별 이제 계약비들이 각각 정해져 있어서 그 초기 컨셉비에 대한 인식도 굉장히 조-, 제대로 잡혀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고, 이런 것들이 국내와는 차별화되는 그런 점들이라고 좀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맡았던 프로젝트에 대한 간략한 설명인데요. 이제 제가 프로젝트 이름이 이제 차일산 병원, 그, 어, 차일산 Hospital Complex Development Plan이고, 그리고 이게 어, 상업 지역에 지어진 것이고요. 이제 용적률, 어, 건폐율 칠십 퍼센트의 용적률 육백 퍼센트의 이제 건물로서, 어, 네, 그렇게 돼 있고요. 이제 프로젝트 관련 주요 상황을 보면, 어, 아무래도 병원, 이 프로젝트 특이, 특별한 점이 있었다면 이제 병원 건축이긴 한데 이제 상업, 상업 건축이랑 이제 같이 엮여져서 mixed use도 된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층부에 상업적인 건물이 들어가고 고층부에 이제 병원이 들어가게 되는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 어, 아무래도 상업이 들어가다 보니까 임대 면적이라든지 이런 병원, 병원도 이제 실 면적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면적 확보에 대한 면적 확보를 최대화해야 된다는 그런 기본 개념을 깔고 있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서 도면을 그렸었는데, 도면을 그렸는데 이제 어, 제가 좀 과하게 그리니까 거기다 달러를 그려주더라고요. 그 같이 진행했던 분이. 그래서 굉장히 미국인데, 오히려 미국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합리적인 것들이 더 중요시 된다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병원에 대한 효율성 측면이라 대한 것들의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접근은 이제 처음 초기 단계다 보니까 이제 drop-off zone이라든지 주차에 대한 그런 스터디들을 많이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어, 그런 수직 동선에 대한 그런 엘리베이터 계획이라든지 이제 코어를 집상, 집중 코어로 할 건지 분산 코어로 할 건지에 대한 내용들에 대한 스터디를 주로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환자 동선과 이제 저층부에서 이용하는 상업 건물을 이용하는 사람들 간의 이제 동선 흐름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분석과 더불어 디자인이 수행이 되었고, 예, 이제 디자인 전략으로는 이제 <clears throat> massing 작업과 더불어서 이제 외관, 외관이 어떻게 하면 attractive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지닐 것인지에 대한 거, 그리고 이제 저, 정체성 확보에 대한, 건물에 대한 정체성 확보에 대한 디자인 전략, 그리고 그 장소성과 그런 어떤 사용자 경험이라는 거를 케이엠디에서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 개념을 바탕으로서 디자인이, 디자인 계획을 수립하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면적에 대한 검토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작업이 진행되어 있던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보시다시피 삼 층까지는 이제 커머셜 존 상업 지역으로 이제 상업 건축으로 되어 있고 위층 이제 사 층부터 이제 병원 건축으로 된 이제 단면 형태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전략으로서 그쪽에서 얘기했던 것이 이제 일 층에 대한 임대 면적 비가 <clears throat> 높게 나타나고 이 층부터는 상당히 상대적으로 이 층에서는 이, 삼 층은 이제 임대비가 적게 나오는 그런 현상 때문에 이 층에 바로 다이렉트로 접근할 수 있게 해서 임대 면적, 임대비를 확보를 해주고 그 duplex 되는 공간들을 통해서 일, 이, 삼 층 전부 다 이제 그 건축주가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그런 그 임대 면, 임대 면적과 그 활용도를 가질 수 있는 건물이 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에 초점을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그쪽에서 이게 초기 단계다 보니까 도면이 이렇게 디테일하진 않은데 그 그쪽에서 이제 평면 작업을 하면서 그 거기에 있던 제 사수 오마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일 대일로 계속 대화를 하면서 한 번씩 어, 그 손도면을 주로 많이 그렸어요. 그 손도면을 그리면서 그쪽 있는 사람과 직접 일 대일로 대화를 하면서 계속 디벨롭 하면서 작업을 이제 진행을 했었고요. 어, 거기서 이제 작업했던 최종 도면, 도면들인데 이제 아무래도 그 아무래도 한 달간 이제 초기 단계였다 보니까 이게 도면이 최종본이라고 할 수 없고 중간 과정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도면들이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계획에 대한 그런 측면에서 그 commercial zone, commercial zone과 병원 부분을 나누는 그런 계획안을 보여주고 있는 다이어그램이었고, 그리고 거기서 저가 이제 케이엠디를 가기 전까지는 주로 다른 프로그램 툴로 작업을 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실, 그 인턴, 그 K, 어, 지금 PSM에서 하는 인턴십의 측면이 실무를 위한 어떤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를 가게 되면서 이제 그쪽에서 이제 스케치업으로 주로 작업을 했었는데 사실 제 가기 전까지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사실 좀 등한시했었는데 가게 되면서 이제 좀 준비를 해서 가서 그쪽에서 어 많이 도움이 됐었고, 이제 원래는 안, 하, 안 했었던 것도 이제 하나의 제 skill up 측면에서 굉장히 좋았던 저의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쪽에서 잠깐 시간이 남았던 적이 있는데 렌더링 프로그램으로 그 사수가 가르쳐줬던 이제 맥스웰 같은 렌더링 툴을 이용해서 그쪽에서 한 번씩 연습을 했었던 그런 렌더링 샷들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제 샌프란시스코 이제 인턴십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샌프란시스코를 이제 체류하게 되면서 느꼈던 좀 특이하다고 생각했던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이제 대중교통이었는데, 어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스마트 도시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관심이 좀 가게 됐었나 봐요. 그 여기서 봤던 게 이제 어, zero emission 버스라고 해서 이 에이씨 트랜짓에서 운영하는 버스인데, 어, 말 그대로 이제 씨오투 방출을 하지 않는 친환경 버스입니다. 이제 지금 연료전지로 이제 운행되게 되는 그런 버스인데, 이제 수소와 대기 중 산소를 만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전기를 얻어서 이제 운행되게 되는 버스인데요. 국내 같은 경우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에 이제 이런 버스 같은 것들, 이런 어, 친환경 버스 같은 것들이 제대로 있, 있긴 있는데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느낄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 특이했던 점이 이제 장애인과 노약자를 위한 배려가 굉장히 잘 돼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버-, 여기 있는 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계식으로 이제 램프가 경사로가 이제 내려와 가지고 장애인들이 이제 휠체어를 타고 오, 오게 되면은 바로 이제 거-, 그 기계식 경사로를 이동을 해서 버스를 탑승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여기서 이제 버스 기사 아저씨가 그 휠체어를 타게 되면 그 사람들 그 집, 버스, 버스 기사 자리에서 일어나서 직접 그 자, 지정되어 있는 자리에까지 이제 안착을 시켜줘가지고 이제 장애인들이 쉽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버스가 이제 빨리빨리 다녀야 되는데 오히려 여기는 이렇게 탑승할 때 동안 여기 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전혀 그렇게 어, 불만을 갖는다거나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없었던 게 굉장히 어, 인상이 깊었고요. 그리고 또 자전거 도로가 국내에도 많이 보급이 돼 있는데 어, 사실상 자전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자전거를 이용할 때 특정 장소, 이제 공원이라든지 그런 곳에서만 많이 이용되고 있는 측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샌프란시스코에서는 버스에 자전거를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경우가 있었어요. 이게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자전거를 실을 수 있는 트렁크라든지 버스 앞, 앞부분에 이제 자전거를 실을 수 있는 그런 어, 장치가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자전거를 타다가 버스를 타고 이동해서 내려서 다시 버스, 다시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들이 이제 여건이 마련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전거에 대한 어, 이용도가 훨씬 국내보다 훨씬 더 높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턴십 소감을 말씀드릴 텐데요. 이제 인턴십을 하면서 가장 중요했던 것들은 이제 많은 경험들을 했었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거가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거기 가서도 이제 사실상 저희 선배들이라고 할 수 있는 건축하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고, 그 뭐 저희의 진로라든지 건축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들을 수가 있었고요. 결국에는 이제 뭐 한 달이라는 자-, 짧은 기간이었지만 뭐 그나마라도 이제 자신의 본인의 능력과 더불어서 그런 네트워킹 구축과 구축을 할 수 있었던 기회를 얻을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이제 인턴십 하면서 많이 남았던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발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